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계십니까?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시고 수요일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보내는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갈 때에 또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켜보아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아모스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만 보시겠는데요. 오늘은 육 장, 아모스서 육 장 일 절 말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오늘은 선한 일을 도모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새옹지마라는 한자 성어를 아십니까? 새자는 변두리라는 뜻이고 옹은 늙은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라는 단어는 뜻이 없는 말이고 말마자는 말 그대로 말마자입니다. 즉 변두리에 사는 늙은이의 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조금 더 설명하기 위해서 말을 잃어버렸다는 이야기로 새옹실마, 잃어버릴 실자를 써서 새옹실마라고도 합니다. 이 이야기는 어떤 노인이 기르던 말이 울타리를 넘어서 도망쳐갔습니다. 사람들은 귀한 말을 잊어버렸다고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이 노인은 오히려 이 일이 어떻게 복이 될지 어떻게 알겠냐라며 낙심하지 않고 덤덤한 마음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네, 조금 있다가 도망쳤던 말이 짝짓기를 해서 암컷을 같이 데리고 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야생마가 한 마리가 더 늘어버린 것이 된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당신이 말한 대로 정말 좋은 일이 되었군요 라고 막 축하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 노인은 또 이 좋은 일이 어떻게 잘못되면 또 재앙이 될 수도 있으니 크게 기뻐하지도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노인에게는 아들이 있었는데 야생마를 길들이겠다고 말을 탔다가 그 말에서 떨어져서 다리를 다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아드님 다리를 다쳐서 저렇게 됐으니 참 안 됐다고 위로를 했습니다. 그러자 또 이 노인은 그래, 이것이 다시 또 복이 될는 줄도 모른다라며 또 아무렇지도 않게 덤덤하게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얼마 뒤에 오랑캐들이 쳐들어왔고 군대가 징집되어서 많은 남자들이 전쟁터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리를 다친 노인의 아들은 전쟁터에 끌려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가지고 인생만사 새옹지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인생의 모든 일들은 좋아 보이는 것이 나빠 보이기도 하고 나빠 좋아, 나빠 보이는 것이 좋아 보이기도 한다. 인생의 화와 복은 알 수 없으니 어떤 일이 생기든지 일일 한 가지 일에 기뻐하고 한 가지 일에 슬퍼하는 것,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이것은 눈앞에 보이는 것이 보이는 그대로가 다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도 합니다. 좋게 보이는 것이 나쁜 것일 수도 있고 나쁘게 보이는 것이 좋은 것일 수도 있다는 말씀이죠. 우리의 신앙의 삶이야말로 새옹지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이 축복이라고 말을 합니다. 남들이 볼 때는 고난이라서 좋지 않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축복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또 우리는 축복도 오히려 재앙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야말로 새옹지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게 될 말씀도 바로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너무나 좋게 보입니다. 어느 것 하나 부러울 것 없고 축복된 삶으로 보입니다. 축복이 재앙이, 재앙이 된 것, 재앙이 된 경우입니다. 보기에는 좋은 삶이지만 그것이 실제로는 좋은 것이 아닌 삶. 지금 이들의 삶이 어떤지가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나옵니다. 일 절에 보면 먼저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에게 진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를 하고 시작합니다. 어떤 자들에게 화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먼저 이들은 백성의 지도자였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의 우두머리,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지도자들에 대해서 화가 있을 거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백성의 지도자였으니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단지 권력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그들을 따랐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지도자를 존경하며 그들의 삶을 부러워합니다. 마치 오늘 연예인을 보듯이 그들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들이 따라가는 이유가 이 절에 나옵니다. 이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이것은 근처에 있는 큰 도시들을 얘기하면서 사마리아 성 지도자들에게 그 도시로 가봐, 가봐야, 옆에 있는 도시들로 가봐야 사마리아 성이 제일 크지 않느냐. 이들은 지도자로서의 삶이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있는 나라들 중에 제일 큰 나라가 되었고 제일 큰 영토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성공한 지도자들이었고 그래서 백성들은 그들을 따랐습니다. 그들의 구체적인 삶이 어떤지를 육 장 사 절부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아상에 누우며, 아주 좋은 침대를 얘기하는 것이겠죠. 침상에서 기지개를 켜며 아주 늦잠을 자다가 유유야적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예, 그들은 먹는 것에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매일 고기를 먹는 거죠. 오 절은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유흥을 즐기는 것입니다. 아주 삶의 여유가 넘치는 것입니다. 육 절은 대접으로 포도를, 포도주를 마시며, 그냥 작은 잔이 아니라 큰 잔으로 먹고 싶은 만큼 마실 수 있는 겁니다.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며 몸 치장을 다 꾸미는 겁니다. 외양을 가꾸고 먹는 것에 신경을 쓰고. 이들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이전 사람들은 누려보지, 누려보지 못했던 번영의 시간을 가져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백성들도 이 지도자들을 따랐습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수요일마다 살펴본 대로 이들은 종교생활도 잘했습니다. 일만 나면 예배드리러 갔던 사람들이고 삼 일마다 십일조를 드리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주일날 교회도 잘 나오고 헌금생활도 잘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 어쩌면 우리가 바라는 정말 축복된 인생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마치 새옹지마처럼 정말 하나도 나쁠 것 없이 좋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 보이는 좋은 것이 정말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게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화가 있을 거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누리는 축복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은 내가 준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축복을 누리고 살고 있다고 오히려 그것이 화로 바뀔 거라고 얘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이 싫다고 육 장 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육 장 팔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자기 자신에게 맹세하셨다는 말씀이죠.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야곱의 영광, 야곱의 자손들이 갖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광이 싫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아주 잘 살고 있고 존경받을 만한 자리에 있고 이런 게 다 보기가 싫다는 것이었습니다. 뭐가 문제였을까요? 이들에게 문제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육 장 육 절에 나옵니다. 육 장 육 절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으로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않는다. 요셉의 환난, 그것이 무엇일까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 죄가 없는데 형제들에 의해 애굽에 팔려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고 거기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하다가 감옥에 가게 됐던 사람이었습니다. 결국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그 덕분에 이스라엘 형제들, 자신의 형제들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노예로 팔려가서 총리가 될 때까지 오랫동안 많은 고생을 했는데 이 고생, 그것이 요셉의 환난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환난을 의인이 당한 환난이라고 생각합니다. 깨끗하게 살고 열심히 살아가는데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 말하자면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지만 사회적으로는 약자인 사람들, 참 힘들게 사는 사람들.
사마리아 성이 아주 부흥하고 아주 잘됐고 그래서 침대도 상아로 만들고 먹는 것도 날마다 고기를 먹고 술도 원 없이 마실 수 있는 그런, 그런 삶도 있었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그 삶을 존경하며 좋아했지만 부러워했지만 셀럽을 보는 것처럼 그런 삶에 대해서 역시 하나님께 축복받은 삶이야 이렇게 얘기했지만, 하나님은 그 한쪽 구석에 요셉의 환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돌보지 않으면 그것이 치명적인 죄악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육 장 십이 절은 그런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 장 십이 절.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바위 산에는 말들이 달릴 수가 없습니다. 말은 평지를 달리는 것이죠. 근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바위 산에서 밭을 갈지 않지요. 평지에서 쟁이질을 하는 것이지 그런 산, 산 속에서 돌산 위에서 쟁기질을 하지 않습니다. 얼토당토 않고 불가능한 일입니다. 말이 산을 막 산양처럼 뛰어다니지도 않고 그것이 쟁기를 끌고 소가 다니지도 않는 것처럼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어떤 것이 불가능한 것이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정의를 쓸개로 바꾸고, 정의라, 하나님의 정의를 쓸개, 이건 써서 못 먹는 거라는 것이, 것입니다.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쓴 쑥도 아무 쓸모가 없는 거죠. 여린 쑥이나 우리가 먹을 수 있지 쓴 쑥은 아무데도 쓸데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는 정의로운 것, 하나님이 생각하는 공의로운 것을 아주 쓸데없는 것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은 어떻게 말이 산을 저렇게 뛰어다니, 바위산을 뛰어다니며 소가 그 바위산에 쟁기질을 할 수 있느냐, 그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이와 똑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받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는 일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렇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을 하고 있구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왜 자신의 축복을 나눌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자신의 축복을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의 축복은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육 장 십삼 절은 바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누리는 풍요로움이 자신들의 종교 생활을 잘했기 때문에 오는 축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리는 것은 아주 즐거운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또한 그 생각의 한쪽 면에는, 그리고 나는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내 힘으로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냐, 우리가 힘을 합쳐서 사마리아 성을 다시 번영으로 이끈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종교생활 잘했으니 축복받은 것이고 또 내가 노력을 했으니 축복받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생각은 오늘날 우리가 성공에 대해서 가지는 생각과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시는 축복이 있어야 됩니다. 또 그렇다고 그 축복만 바라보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열심히 자기가 노력해서 뭔가 이루어야 됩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고는 야, 이게 올바른 삶이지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모스를 통해서 그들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를 하나 지적합니다. 신앙생활 잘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동시에 열심히 노력해서 자신이 이룬 것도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데 왜 그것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아들이고 나눌 생각을 하지 않냐는 것이었습니다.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바라는 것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으면서 풍요롭게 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하게 분노하신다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구제는 늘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선행은 늘 하나님의 관심사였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것은 예배 시간에 지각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배 시간에 막 졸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무시하냐고 얘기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은 헌금 액수가 작았기 때문에 진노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은 그렇게 축복받은 삶을 살면서도 왜 이웃에 대해서는 베풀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돌보지 않는 것을 그렇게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는 것 잘 아시지 않습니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제일 중요한 하나님의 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누가 묻고 자기가 대답한 것입니다. 다른 성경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똑같이 대답을 하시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리고 다른 성경에서는 이것보다 더 큰 계명이 없다고 얘기하셨습니다. 그 똑같은 구절에서 누가복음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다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늘 우리에게 중요하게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말씀을 여러분보다 제 자신이 들어야 될 것입니다. 저같이 늘 교회에 붙어있고 교회에서 설교 잘하고 교회에서 말씀 잘 가르치고 교회에서 우리 교회 성도들을 잘 돌보기만 하면 칭찬받는 저 같은 사람은 이웃을 잘 돌보지 못합니다.
저는 늘 하나님 앞에 내 이웃을 잘 돌볼 수 있는 것에서 부족하고 부끄러운 자처럼 살아가는 모습을 참 회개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영국은 기독교가 국교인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나라에서 기독교인으로 추앙받는 한 정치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월버포스였습니다. 아프리카의 흑인을 노예로 삼는 것이 영국에서 아주 큰 이익이 됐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당연한 그 시절, 월버포스는 어느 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전향적으로 노예 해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고 결국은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데 앞장섰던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을 대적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도 포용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갔기 때문에 이들의 적에 있어서까지 존경을 받는 사람이 월버포스였습니다. 근데 이 월버포스에게는 존경하는 외삼촌이 있었습니다. 큰 사업가였던 외삼촌의 이름이 손튼이었는데 손튼이라는 분은 아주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휘필드라고 하는 아주 뭐 그런 휘필드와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 복음자, 복음주의자들, 설교가들이 아주 많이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손튼은 그런 설교자들의 아주 큰 후원자 역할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손튼에게는 많은 사람들이 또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요구를 잘 들어주었고 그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검소하게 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늘 편지로 도움을 요청하는 편지들이 늘 그 집 앞에는 많이 쌓여있기도 했었습니다. 어느, 어느 날 아침 손튼이 편지 한 통을 받았는데 그 편지는 자신이 소유한 큰 배가 침몰했다는 소식을 담고 있는 편지였습니다. 손튼은 부자이긴 했지만 아주 큰 배였고 그 안에 있는 물건들까지 다 침몰됐기 때문에 아주 큰 타격을 입은 것이었습니다. 편지로 이 소식을 듣게 된 손튼은 충격을 받았고 어떻게 할 수 못하는 그런 패닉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걱정에 잠시 빠져있던 손튼은 얼마 뒤 사무실로 나와서 늘상 자신에게 오는 후원 편지들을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후원 편지를 읽으면서 손튼은 자신이 점점 힘이 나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는 후원 요청에 맞추어 후원금을 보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후원을 보내는 그 수표에다가 그 액수를 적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능력이 있을 때 좋은 일을 합시다. 능력이 있을 때 좋은 일을 하자. 이 월버포스의 전기를 적었던 벌몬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손튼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손튼의 선행, 선행은 그의 신앙이 빛을 발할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창문이었다.
좋은 그리스도인은 착한 삶을 살아갑니다. 착한 삶 속에는 구제와 이웃을 돌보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마 이런 삶은 여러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잘 살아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보다 더 잘하기 때문에 이 설교를 하는 것은 아니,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부끄럽습니다. 이미 잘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런 삶들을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혹시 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부담감이 생긴다면 자신의 주변에 선행을 베풀 만한 사람들이 있는지를 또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귀하게 받는 그 말씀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공의로운 삶, 선을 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이때까지 그것을 놓치지 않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성도들 한 명 한 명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좋은 일을 할 때마다 주님께서 귀하게 갚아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